부산 북강서 갑에서 처음으로 당선된 야당 국회의원입니다. 참여정부 시절에 청와대 이 부속실장을 하셨고, 제가 알기로는 한 4번 정도 낙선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때까지. 전재수 당선인을 소개합니다. 저희가 사실은 총선 기간에도 모시려고 했는데 안 오시더라고. 바쁘다고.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마 제가 되게 나가고 싶었는데 안 불러주신 걸로 제 기억합니다.
아니 그때 우리가 아니에요. 저희가 초대했는데 보좌진지 그 캠프에서 바쁘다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격차가 컸어요. 10% 이상. 박빙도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이 정도 격차로 당선이 되셨고, 당선 직후에 봉화에 가셔서 이거 작성한 거죠?
예, 맞아요.
네. 재수입니다.
예.
<laughs> 본인을 재수야라고 부르셨어요, 예전에?
대통령께서 이제 야, 재수야 뭐 이렇게 불렀죠. 예, 그래서 막 편하게 재수입니다. 재수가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아, 원래 재수야 하고 부르셨어요?
예, 그렇죠.
청와대에 계실 때? 이게 당선 당시에 방송 사진 캡처한 건데, 부인이 자꾸 등장하는데, 부인이 미인이에요. <laughs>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당선 사례. 전재수 내조 똑바로 하겠습니다. 북구댁. 이분을 불렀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찾고 나서 내가 당선자를 불렀을까. <laughs> 돈 많이 보셨어요?
다음 기회에 꼭 좀 불러주세요. 아마 저보다 아마 제 집사람이 할 이야기가 더 많을 겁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이게 정치가 저는 이제 제가 좋아서 한다 치지만 주변 사람들이 이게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10년간.
10년간, 그죠? 네. 10년간 낙선자잖아요.
아마, 예, 예.
낙선. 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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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선. <laughs>
아마 제가 모르는 일들도 굉장히 많은가 보더라고요. 예, 저한테 차마 이야기하지 못했던 많은 이야기들이 있나 보더라고요. 이제 요즘
예를 들면,
그 아이들 문제, 그 다음에 저기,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어머니, 그러니까 제 집사람한테는 시아버지 시어머니죠. 거기 갈등 문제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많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하나씩 하나씩 <laughs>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왜 그렇게까지 하신 거예요? 왜 계속 떨어지면서 계속 나가신 거예요, 거기에?
일단 경상도 사람 특유의 이제 도끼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이거 한 번 더 해보자, 이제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옛말에 어르신들께서 한우물 10년 팔아라는 말이 있잖아요. 10년이면 이 강산 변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강도 변하고 산도 변하는데 사람인들 변하지 않겠습니까? 저 사실 이번에 이제 마지막 선거였거든요.
아, 이번에 떨어지면,
그 누구에게도 마지막 선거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스스로에게는 마지막 선거라는 다짐을 여러 수백 번도 더 했죠. 그런데 예를 들면 왜 마지막 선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한우물 10년 팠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이 판을 홀연히 흔쾌히 떠난들 누가 손가락질 하겠습니까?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최선을 다했다. 위안도 되고. 그래서
애초에 근데 그렇게 10년씩 뭐 개인적으로 당연히 오기도 있고 10년을 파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긴 하셨을 텐데
사실은 이제 몰랐죠. 제 이름이 전재수잖아요. 야, 이건 뭐 선거 해봐야 뭐 재수밖에 안 하겠네. <laughs> 떨어져봐야 두 번이겠네. 그러고서 이제 했어요. 했는데 이게 사수를 한 거잖아요. 야, 이게 사수할 줄 알았으면 저 첫 출마 안 했죠, 진짜. 예, 저는 재수밖에 안 할 줄 알았어요. 이름도 재수인데. <laughs>
괜히 초대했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사모님을 불렀어야 했다는 생각이. <laughs> 아니, 애초에 저는 이제 모신 다른 분들도 똑같은 질문을 할 텐데 아마 부산 지역에 출마하신 분, 혹은 부산 경남에 출마하신 분들, 이분들이 이제 10년 넘은 분들도 있어요. 줄기차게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줄기차게. 안 된다, 안 된다 주변에서 많이 했을 것이고, 여기도 보면은 이제 그 대통령의 길을 조금이라도 따라 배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뭐 이렇게 하셨는데, 그분들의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계속 떨어지고 계속 출마했던 분들의 그 공통된 어떤 정서나 사명감의 정체가 뭔가 궁금한 거죠.
일단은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한 이제 부채의식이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요즘 언론에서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니까 친노, 비노 막 이렇게 분류를 많이 하잖아요. 전재수는 그냥 친노 딱지를 딱 붙여가지고 다들 인터뷰가 오더라고요. 지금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친노, 비노식의 분류법이라면 저는 거부하겠다. 나 친노 아니다. 그러나 견고한 지역주의에 부딪히고 자빠지고 부딪히고 코피 터지고 부딪히고 정갱이 깨지고 이 정신을 우리가 노무현 정신이라 한다면 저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 친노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이제 우리 대통령님에 대한 이제 최소한의 이제 부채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2012년 선거 끝나고는 엄청난 이 말로 표현하자면 이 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야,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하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실패, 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실패도 겪고 했는, 그래서 우울증도 굉장히 오래 왔어요. 2012년도에 제가 47.6%를 받고 떨어졌었는데, 그때도 이제 우울증을 극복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결국 이게 왼쪽 가슴에 있는 심장의 벌렁거림, 이 요구대로 저는 이제 했던 거죠. 결국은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정치고, 이 살아있는 걸 느끼는 게 이 판이구나.
의사를 만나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선거에 나오실 게 아니고.
근데 이번에 왜 통했죠? 다들 이번에도 이제 그 부산 지역에서 그 민주당 쪽에 당선자가 나온다면 이라고 전망할 때 1순위로 전재수 후보가 올라왔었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워낙 득표가 좋았고, 그리고 그 지역에서도 탄탄하게 조직이 갖춰졌다. 전재수는 된다면 이 사람 하나 혹은 둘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였단 말이죠. 하지만 이번에 9명이나 됐어요. 이 변화는 네.
부산 5, 경남 4, 그렇게 아홉이죠.
이게 한두 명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9명이나 이 동인이 뭐, 요인이 뭡니까? 어떻게들 분석합니까, 거기선?
그래서 많은 저 부산의 이제 언론인들 또 우리 당에 있는 분들께서 부산에 아마 한 명 될 거다. 그렇게 되면 전재수다.
그러니까 되면 전재수 이렇게 얘기했어요.
되면 전재수일 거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12월 15일 날 예비후보 등록을 딱 하잖아요. 이제 캠프를 짠 하고 공개를 하는 거죠. 언론과 우리 당의 이제 지지자들에게 딱 펼쳐놓고 보니까 이게 전재수가 준비한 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영남에 선거 캠프를 꾸리는데 선거대책위원회 구성하는 캠프가 별로 없어요. 선거대책위원회를 200명, 300명 규모로 꾸려가지고는 우리 조직적 세가 이것밖에 안 된다는 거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200, 300명 꾸릴 바에야 선거대책위원회를 아예 구성을 안 하고 그냥 가요. 근데 12월 15일 날 제가 예비후보 등록을 짠 하면서 선거대책위원회가 보니까 1003명이었어요. 선거대책위원회가. 영남에서. 1003명의 선거대책위원들 꾸린 거예요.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영남에서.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쭉 보니까 1003분 중에 한 40%가 넘는 분들이 새누리당 당원이거나 박민식 의원을 이전 선거에 지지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한 40%고, 나머지 600분 정도 중에서는 정치에 관심 없는 이 지역의 뭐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분들이에요, 전부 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제 관심들이 많이 쏟아졌죠. 그것이 바로 이게 전재수가 지난 선거를 준비를 하면서 전재수라는 이름 앞에 그 어떠한 정치적 수식을 다 뺐어요. 제발 정치하는 당신들 말이야. 제발 우리들 삶 속으로 한번 들어와 봐라. 우리들 삶 속으로 한 발짝만 들어와 보면 당신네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 당신네들이 지금 논쟁하고 있는 아젠다들이 얼마나 공허하고 우리들 삶과는 상관없는 별나라 이야기인지를 잘 알 것이다. 제발 좀 들어와라. 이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전재수의 성공 스토리는 알겠어요. 어떻게 야권이 힘을 못 쓰고 있는 부산에서 개인의 역량으로 돌파했느냐는 알겠는데 그게 나머지 9명을 다 설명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웃사람 전재수라 했을 때는 사실은 이게 정치색을 완전히 탈색한 게 아니고요. 저는 국민, 시민, 구민, 유권자 이런 표현을 잘 안 씁니다. 저는 늘 이웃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리고 제 명함도 국회의원 전재수, 뭐 앞으로도 지역에서는 이런 명함을 쓰질 않고 이웃사람 전재수로 써요. 왜 이웃이라는 표현을 하냐면 이 우리 지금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공동체 많은 문제점들이 있잖아요. 함께 머리 맞대고 풀어나가야 될 문제점들이 많은데 이 모든 고민들을 공유하고 함께 머리 맞대고 풀어나갈 공동체 일원으로서 저는 이웃의 의미를 쓰거든요. 그래서 국민, 뭐 전체주의적인 뭐 이런 의미 말고 이웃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을 하자면 사실은 부산이 2014년 지방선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민심의 임계점이 넘어갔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가의 21세기판 버전이 이번 선거에 새누리당 뭐였냐면 반성합니다. 살려주십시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20세기에 우리가 남이가는 뭐냐면 우리가 먹고 살만할 때는 우리가 남이가 이러면 그렇지 남 아니지 하고서 우르르 몰려가지고 새누리당 한나라당 찍었어요. 근데 지금 뭐냐면 2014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민심에 먹고 사는 이 임계점을 이미 넘어섰어요. 우리 북구 같은 경우는 2014년도에 기초의회가 새누리당 6명 당선되고 구의원이 저희 민주당 7명이 당선됐어요. 30년 만에 영남에서 최초의 기초의회가 이제 여소야대가 되는 그런 상황의 변화가 있었고, 이 먹고 사는 문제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자면 10년 전에 제가 첫 출마했을 때 덕천 로타리가 우리 부산에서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곳인데 아침 7시부터 9시까지 출근 인사를 해요. 2시간 동안. 그러면 명함이 5,000장이 나가요. 5,000장. 근데 이번에 10년이 지난 이번 국회의원 선거 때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명함을 써보니까 2,000장 나가요. 그래서 부산이 지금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인구가 430만인데 지금 340만이거든요. 100만이 줄었어요. 이 먹고 사는 문제로부터 민심의 임계점이 넘어서고, 그리고 그것에 이제 정치적 행위로 구체적인 투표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것들이. 그리고 왜 5명이냐? 이게 두세 석을 주시고서는, 그러니까 선거라는 것은, 집단지성을 모아내는 과정이고, 집단지성의 다른 표현이 민심이에요, 민심. 그런데 두세 석을 주고서 너가 새누리당하고 경쟁해보라 하기에는 왠지 좀 이게 안 맞잖아요. 두세 석을 주고서 부산에 18석인데. 그렇다 그래서 1990년 1월 23일 날 3당 합당 이후에 첫 변화를 선택하는 선거가 이번 선거였는데, 그 첫 번째 변화를 선택하는 선거에서 9석, 10석을 주기에는 민주당이 미덥지 못하거든요. 한꺼번에 9석, 10석 주기에는.
두세 석 주기에는 그래 줘놓고 경쟁하라 하기에는 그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정치하는 사람들 너희들 맡겨달라며 다섯 줄 테니까 경쟁하기 딱 좋은 숫자잖아. 한번 경쟁 한번 해봐라. 이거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민심이라는 것, 이것은 엄혹하면서도 이만큼 현명한 게 없어요. 정말로.
음옥이 뭡니까, 음옥이? <laughs> 어목을 말씀하시려고 하던 거예요? 어목? 어목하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부산에서 민주당 야당 의원 혹은 야당 정치인 혹은 그 정치 지망생으로 사는 분들의 트라우마를 봐요. 어떤 트라우마를 봤냐면 항상 당이 안 보이게 해야 돼요. 민주당이. 그리고 정파적 발언을 굉장히 조심하고 생활 밀착형이 되고, 저는 이거 정치적 트라우마로 생각하거든요, 일종의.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서는 거기서 돌파가 안 되니까요. 근데 지역 정치만 할 거면 복지단체나 시민단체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경험을 쌓아서 자신들이 만들려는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거지, 지역의 민원을 해결하거나 지역의 경제 상황만 해결, 물론 국회의원이 그것도 해야 하긴 하지만 5명이나 됐으면 이제 그 하나의 세력으로서 자신들의 발언이나 혹은 지향하는 바 이런 걸 만들 때가 되지 않았나요, 이제?
당연한 거죠.
네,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당연한 거. 그러니까 이웃사람 전재수 선거 컨셉, 뭐 선거 전략이 이웃사람 전략이었다. 근데 거기에 너무 탈정치적이지 않냐. 그 다음에 구의원처럼 뭐 지역에 가로등 뭐 교차로 댕기는 뭐 그런 일 하는 거지. 민원 처리하는 사람 아니냐.
그것도 해야 하지만 그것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당연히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될 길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하고, 정치의 영역이 사회적 가치를 배분하는 영역이잖아요.
네?
그러면 우선순위도 정해야 되고, 그러면 사회적 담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그 발언도 해야 되고, 그래야 이제 뭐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당연한 거죠. 근데 지역에서는 이웃사람 전재수로 통하지만 이 여의도 정치에서는 뭐냐면 따뜻한 이웃 공동체를 실현하는 정치하겠다. 지금 보세요. 정치가 가혹하잖아요. 정치의 본령은 우리 사회의 기득권, 그러니까 돈 있고 백 있고 권력 가진 사람들은 정치가 귀찮은 존재예요. 제발 좀 개입 안 하기를 원해요. 그 사람들에게는 정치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아무리 어려운 일을 당해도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이 많기 때문에 자기 일 자기가 다 해요. 정치 귀찮아요. 그래서 정치의 본령은 뭐냐면 어쩔 수 없이 정치는 사회적 약자를 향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가 어때요? 가혹하잖아요. 누구에게? 약한 사람에게 더 가혹한 거예요. 세월호 한번 보십시오. 아이들 물에 빠뜨려 수장시켜 놨는데 그 부모들이 오히려 완전히 뭐 사회적으로 매도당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책임지어야 될 사람들한테 가혹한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고 피해자에게 가혹한 책임을 묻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래요. 정치가 가혹해요. 그래서 저는 뭐냐면은 따뜻한 이웃 공동체를 만들겠다. 그리고 이 이웃은 탈이념화되고 탈정치화된 언어가 아닙니다. 우리가 국민, 시민, 구민 하는 것이 전체주의적인 그런 사고에서 나오는 그 명명되어 있는 공동체 이름이지, 사실은 이웃은요, 전재수가 개인적으로 이름을 알고 있는 사람, 얼굴을 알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이웃이고, 그리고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지만 우리 시대에 같이 고민해야 될 문제점들을 머리 맞대는 그 공동체 이론이 이웃이거든, 사실은. 그래서 이 여의도 정치에서는 따뜻한 이웃 공동체를 만들겠다. 가혹한 정치, 그것으로부터 출발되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가혹한 이런 것들을 막아내는 겁니다. 이런 정치 당연히 하는 거죠. 정말 정치가 따뜻한 이웃이 돼야 돼요.
아직 저기 총선에서 <laughs> 아직 총선이 끝나지 않았어요, 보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아, 이 총선이 끝나지 않았구나, 아직도. <laughs> 지난 10년의 연장선상의 이제 종점의 한 페이스가 끝났는데, 그 10년이 아직 안 끝나신 것 같아요, 듣다 보니까. <laughs> 그러면 다 좋은데, 그럼 이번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laughs> 무슨 역할을 하실 겁니까?
그 말도 좀 무거워야 될 것이고, 더더구나 친노로 낙인이 찍혀 있기 때문에 뭐 쉽게 뭐 떼거리로 몰려다니는 것도 좀 경계를 해야 될 것이고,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대의명분만큼은 정치를 안 하면 안 했지 대의명분만큼은 놓치지 않아야 되겠다.
아니, 제 말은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본인이 기여할 바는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그와 관련한 본인의 계획은 있으신지, 아직도 총선 기간이 머무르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이제
총선 끝나고 본인이 당선됐어요. <laughs> 이미.
네.
<laughs> 그러니까 왜 내가 뽑혀야 되는지를 설득 안 하셔도 돼요. 뽑히신 거야, 이미. 현실이야, 이게. <laughs>
사실은 이제 뭐 아직도 뭐 당선 인사를 하고 있고, 그러나
여의도로 들어가시는 걸 믿어도 돼, 이제.
우리 정청래 의원께서 뭐 5월 30일 날 배지를 떼는 행사를 하시겠다 그러는데, 저희는 뭐 5월 31일부터 시작이고, 그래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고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워밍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좀 탄력을 받으면 적극적으로 이제 정치 일정에 맞춰서 적극적으로 이제 정치 발언도 해나갈 것이고, 어떻든 정권 교체는 이게 권력이 어디에서 어디로 바뀌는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지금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거의 소명으로까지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의 역할 잘 고민해 보도록 그래야겠습니다.
<laughs> 부인을 불렀어야 돼요. 부인은 다 계획이 있을 거야. 정권 교체를 위한. <laughs>
다음 주에 보내주세요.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아직 이 믿기지 않으시는 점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랜 세월, 너무 오랜 세월 사실은 실망하고 좌절하고 본인을 북돋워야 됐었거든요. 그죠? 스스로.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할 때 이게 왜 되는지 스스로 이런 얘기하면서 <laughs> 이웃! <laughs> 본인을 다 잡아와서 결국 됐단 말이죠. 이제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앞으로 뭘 할 건지 여의도에 와서 지역 일은 잘하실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알아본 거잖아요, 지역에서. 그건 잘하실 것 같고 이미 걱정도 안 하니까 지역에서 어떻게 잘할 건지.
하나 좀 가르쳐 주십시오. 뭘 해야 되죠? 정권 교체를 위해서. <laughs> 아니, 답을 다 아시고서 저한테 자꾸 물어보시는.
자, 그거는 제가 저 사모님을 모시고 한번. <laughs> 오늘은 들어가 주셔야 되겠네요. <laughs>
아름다운 5월 춘천 밴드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5월 13일, 14일 이틀 동안 라이브의 황제 이승환, 신의 목소리 YB, 국카스텐, 쉬즈곤을 부른 밀젠코, 노브레인, 정준영 밴드, 유명 뮤지션들이 펼치는 춘밴! 아름다운 5월 춘천에서 만나요.
춘천 밴드 페스티벌 티켓은 지금 바로 딴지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고비장 양념고기. 별로 안 바뀌었어요. 몇 가지만 빼고요. 고기도 바뀌었어요. 얼리지 않은 제주산 돼지를 이렇게, 한우를 이렇게. 너 고기 굽니?
Yep.
어쭈. 이젠 생과일을 갈아 넣어요. 양념의 퀄리티가 완전 다르죠. 사실 양념 자체가 달라졌어요. 화학 첨가물을 모두 뺐거든요. 색깔 한번 끝내주네. 그냥 주문하세요. 바뀐 건 뭐 이 정도?
부산 북강서 갑에서 처음으로 당선된 야당 국회의원입니다. 참여정부 시절에 청와대 이 부속실장을 하셨고, 제가 알기로는 한 4번 정도 낙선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때까지. 전재수 당선인을 소개합니다. 저희가 사실은 총선 기간에도 모시려고 했는데 안 오시더라고. 바쁘다고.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마 제가 되게 나가고 싶었는데 안 불러주신 걸로 제 기억합니다.
아니, 그때 우리가 아니에요. 저희가 초대했는데 보좌진지 그 캠프에서 바쁘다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격차가 컸어요. 10% 이상. 박빙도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이 정도 격차로 당선이 되셨고, 당선 직후에 봉화에 가셔서 이거 작성한 거죠? 네.
예, 맞아요.
재수입니다.
예. 예. <laughs>
<laughs> 본인을 재수야라고 부르셨어요, 예전에?
대통령께서 이제 야 재수야 뭐 이렇게 불렀죠. 예, 그래서 막 편하게 재수입니다. 재수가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아, 원래 재수야 하고 부르셨어요?
예, 그렇죠.
청와대에 계실 때? 이게 당선 당시에 방송 사진 캡처한 건데, 부인이 자꾸 등장하는데, 부인이 미인이에요. <laughs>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당선 사례. 전재수 내조 똑바로 하겠습니다. 북구댁. 이분을 불렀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찾고 나서 내가 당선자를 불렀을까. <laughs> 덕 많이 보셨어요?
다음 기회에 꼭 좀 불러주세요. 아마 저보다 아마 제 집사람이 할 이야기가 더 많을 겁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아, 이게 정치가 저는 이제 제가 좋아서 한다 치지만 주변 사람들이 이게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10년간.
10년간, 그죠? 네. 10년간 낙선자잖아요, 낙선.
아마, 예, 예.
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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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선. <laughs>
아마 제가 모르는 일들.